유방택 선생을 포함한 천문학자들이 새롭게 만든 중성기예요. 그게 천삼백구십오 년에는 입춘 때 누가 남중해서 초저녁에 위수가 남중했어요.
음. 위수.
그런데 옛 천문도는 입춘에 뭐가 중성이 됐어요?
묘.
묘성이 중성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음.
여기, 여기까지 따라왔죠?
음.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보는 순간 저는 막 엄청나게 뛰었어요. 왜 그랬냐?
위치가 다르다.
이 입춘 때 이십팔 수가 다른 거잖아요.
그쵸.
당연히 천문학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어요. 지구는 세차 운동을 하니까 바뀌어요.
음.
지구 축이 달라지니까 이게 달라, 달라진다고 이십팔 수 위치가.
음.
그러면 아, 일 년에 세차 운동을 얼마 하니까 이 둘 차이만 계산하면 옛날 천문도가 언제 만들어진 걸 역으로 계산할 수 있겠다.
음.
이런 생각을 해낸 거예요. 번뜩. 그래서 이제 이 혼자 막 이 뛰면서, 왜냐면 이제 역사 쪽으로 제가 접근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 전해진 천문도는 언제 만든 거냐 도대체 남아있지가 않은데, 그래서 역으로 이제 추산을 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이백사십 쪽을 봐요.
음. 음.
이백사십 쪽에, 어, 제가 이제 정밀한 게 아니니까, 어, 그리고 이것도 이 방법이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과학적인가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이 평면에 나타나 있는 춘분점의 이동이 정확하게, 어, 맞냐 이런 의아점을 갖지만, 그래도 아주 그냥 보수적으로 이해를 해서 여기다 제가 동그라미 쳐놨죠. 여기다.
네.
음. 태조 이성계가 즉위하니까 고구려 천문도 인본을 하나 바쳤어요. 그런데 그거를 학자들이 조사해 보니까 입춘 때 지금은 위수가 남중하는데 그 천문도를 찾아보니까 묘수가 남중을 했다는 거예요.
음. 묘수가 네.
그래서 묘수와 위수를 제가 동그라미 친 거예요. 두 개를.
네.
이만큼 변했다는 거잖아요.
그쵸.
이만큼 세차 운동으로 이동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세차 운동은 지구가 자전축이 일 년에 오십 점 이오 초각씩 서쪽으로 가는 걸 말해요. 중심점이 달라진다고.
음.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를 봐요. 이게, 이게 지금 우리 하늘에 저기 할 때 얘가 춘분점이에요. 얘가, 얘가 춘분점이라면 지금 현재는 요거를 기준으로 삼아요. 여기가 영이야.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 그런데 입춘이라고 해봐. 여기가 입춘인데 지금 조선왕조 천삼백구십오 년에 입춘 때 남중하를 봤더니 위수야. 어? 그런데 옛날 천문도에는 그게 아니라 그보다 전에 묘수에 있었어.
묘수.
그럼 춘분점이 이만큼 이동했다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면 이 중심으로 두 선을 내려서 중심각을 찾아.
그러면 이만큼 이동한 것인데 원주상에서, 그런데 이게 일 년에 오십 점 이오 초 각씩 이동해가 서쪽으로. 우리는 못 느껴요.
오십 초?
오십 점 이오 초각. 거기에 내가 써놨을 거예요.
오십 점, 네, 여기 있어요.
오십 점 이오 초각이니까 아, 여러분들이 일 초를 못 그려요. 못 그리잖아. 지난번 한번 해봤잖아. 일 도 쪼갰잖아. 일 도.
네, 네,
일 도를 삼천육백으로 나눈 게 하나가 일 초야.
네.
일 도가 얼마인지 알잖아요, 여러분.
음,
그 일 도를 삼천육백 등분한 게 하나가 일 초니까 그거에 오십 개가 오십 초예요.
음,
그만큼씩 지구의 자전축이 움직여요. 일 년에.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 위수와 묘수의 이동각을 계산할 때 대략 십사 도 나왔어.
음.
이 천문도에서 하, 하, 이게 일 도씩이라고 하면. 그래서 그 십사 도를 초로 바꿔. 십사 도 곱하기 삼천육백. 그 다음에 그거를 오십 점 이오로 나누면 이게 몇 년간 이동한 게 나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그렇게 해봤더니 거기 써놨잖아. 천이 년 점 구팔오 년.
음,
대략 한 거예요. 대략. 만약 이 각을 내가 십사 도가 아니라 십칠 도까지도 읽을 수 있어요.
음,
범위를 어디로 잡냐에 따라서.
음,
그러면 십칠 도로 잡으면 대략 에이디 백 년 나오고요.
음,
십사 도 나오면 에이디 삼백구십, 팔십 몇 년 나와요. 그러니까 이건 정확한 게 아닙니다. 제가 왜 이거를 써놨냐면 이 책을 읽는 누군가가 아, 이런 방식으로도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활용할 수 있구나. 자, 그런데 우리나라 공식 천문학 백과에는 외곽의 별자리를 에이디 일 세기경에 제작한 별자리라고 판명했어요.
음. 에이디 일 세기.
여기는 천삼백구십오 년 수도 한양에서 본 별자리로 수정을 했고
네.
외곽의 별자리는 그대로 썼다고 했어요.
음, 음,
그러면 이 외곽의 별자리를 다 찍어가지고 현대 천문학의 프로그램으로 돌려가지고 저 별자리 배치도 간격과 가장 근접한 시대적 상황이 언제냐를 돌리면 저게 어느 시기에 외곽이 별자리인지 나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천문학자들이 총동원해서, 총동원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천문학 백과에서 에이디 일 세기경의 하늘로 판명을 했어요. 에이디 일 세기경에.
어, 어, 그러면 거의 비슷하신.
그러니까 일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 이거는 이제 전문, 음, 과학적인 방법으로 정확하게 하는 거죠. 데이터 처리를 해서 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아마추어적으로 음, 지구과학적 상식을 가지고 그거를 동원해서 권근의 천문지에 나와 있는 옛천문도는 없지만 거기에 위수와 묘수라고 하는 두 별 이십팔 수를 끄집어낸 뒤에 그 사이각을 대략적으로 십사에서 십칠 도로 뽑아내면 천년 전 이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음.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십칠 도로 하면 에이디 일세기네.
그래서 이런 방법론을 제시하고 싶어서 여기다가 소개를 한 거예요.
오, 대단하다. 와,
왜 그랬는지 알겠죠?
와, 오, 오, 유레카.
그래서 늘 아무도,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때 이런 식으로 통합적인 사고를 가지고 자꾸 역사와 연계시키면서, 왜냐면 우리 고대사를 찾아야 가는 거니까.
음.
그래서 천상열차 분야도가 중요해요. 자, 그럼 이게 에이디 일 세기경의 별자리가 이렇다면 결론은 얘는 천이백사십칠 년도의 별자리예요.
음, 음, 음,
수로천문도는. 자, 그러면 얘는 에이디 일 세기경의 별자리예요.
음,
천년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네.
새긴 건 얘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거지만 실제 내용물의 별자리의 시기, 그 어느 시기의 별자리냐를 놓고 보면 얘는 에이디 일 세기경이고 자는 십삼 세기다 그런 얘기예요.
음, 어, 그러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과연 그 시대에 에이디 일 세기경에 우리의 고구려 백제, 가야도 별자리가 나오니까 고구려 백제 신라나 이런 나라들이 과연 이런 별자리들을 그려낼 수 있을까? 그런 문제가 나타나는 거죠. 일단 믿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우리나라 천문학자들이 천문학 백과사전에 에이디 일 세기경이라고 해서 인용문 써놨잖아요. 제가 어딘가. 네, 써놨어요.
응, 응.
그러면 저는 아까 얘기한 대로 아마추어적으로 그렇게, 어, 세차운동을 생각해내고 일 년간 이동한 세차운동 오십 점 이오 초각을 두 별자리 이동한 총각으로 나누면 연도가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해봤더니 약 천년, 천년 전이다. 어쨌든. 그러면 진짜, 어, 그 시기 천삼백구십오 년에 천년 전이니까 그렇잖아요.
오, 오,
그럼 진짜 오래된 거구나라는 걸 또 다른 방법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다는 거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삼국사기예요. 이제 삼국사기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국사기에 고구려국 본기, 백제 본기, 신라 본기가 있는데 과연 여기에 이십팔 수가 언제 등장할 것이냐, 그게 이제 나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이십팔 수를 찾는 작업을 해야 되는 거고, 시간이 다 됐지만 도와주세요.
아, 네. 네,
이거를 더 있어야 되는데 없어. 이게 이때 쓰려고 제가 지금 아껴놓은 건데.
두 분이 하나씩 보셔야겠네.
예, 두 분당 하나씩 보시면 돼요.
두 분이 하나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 하나 줘보시고. 자, 이 교재는 참 저에게는 제 인생에 있어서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됐던, 어, 일본의, 일본 속에 가서 우리의 문화와 역사를, 어, 안내해서 일본을 새롭게 여행하자, 그런 측면으로 지금 만든 거예요. 칠십오 쪽을 펴보세요. 어, 제가 일본의 기토라 고분을 갈 때, 어, 이런 사전 연수를 좀 하고 갔어야 되는데, 사실은 사전 연수 때 일본의 지리 지형, 그 다음에 일본의 이 천황제 이데올로기가 어떻게, 어, 한국 정벌 신공황후부터 이 허상인 역사를 가지고 우리나라를 계속 임진왜란 이후에 또, 어, 구한말 근대화 시기는 정한론을 들이대고 우리를 병탄한 이면에는 바로 일본이 갖고 있는 천황제 이데올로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중점을 두고 또 일본의 역사를 총체적으로 하는데 하루 걸렸어요. 그거 하는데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세세한 걸 다뤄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 일본 기토라 고분 갈 때 연수받은 분들 좀 안타까운데, 어쨌든 이 칠십오 쪽에 신라 본기에 나타나는 별자리 관련 기록을 제가 이제 뒤진 거예요. 그랬더니 시조 박혁거세 사 년 사월 일식 나타나죠?
네.
자, 기원전 오십사 년의 일식 기록이 삼국사기에는 첫 기록이에요. 일식에 관한 한.
음,
그 다음 구 년. 자, 사 년이면 기원전 오십삼 년쯤 됩니다. 신라가 오십칠 년에 건국되니까 사 년이니까 삼 빼면 되잖아요.
음,
그러면 구 년 그럼 뭐예요? 기원전 대략 사십팔 년 이쯤 되겠죠. 기원전 사십팔 년 삼월에 패성이 왕량에 나타났다 그런 말이에요. 여기서 패성이란 뭐냐? 바로 혜성입니다. 혜성.
해서.
음, 혜성과 같이 꼬리가 길게 나는 걸 우리가 패라고 그래요. 근데 왕량에 나타났다 그랬지. 자, 그러면 왕량이 어디예요? 여러분들 이 이십팔 수, 아니 우리 천상열차 분야 지도의 주극원 가운데 안에 주변에 왕량이라는 게 오늘날 카시오페아 자리입니다.
아,
그럼 이 말은 뭐예요? 기원전, 어, 사십팔 년에 패성이라고 표현을 했고 왕량이라는 이미 별자리가 나타나고 있는 거죠. 왕량이 이 근방에 있습니다.
왕양.
음, 아,
예, 왕양이 부채꼴처럼 돼 있어요. 규, 규수 위에, 규 십육 위쪽에 있습니다.
음, 음,
왕양이.
음, 오, 네.
이해되죠? 자, 그러면 여기에 혜성이 나타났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또 볼게요. 십사 년. 자, 십사 년이면 아직 에이디로 안 넘어갔을 때입니다. 에이디로 안 넘어간 기원전 사십 년경이에요. 사십사 년 되나요? 혜성이 삼에 나타남 그랬어. 자, 이제 여기서 박수를 한번 쳐야 돼요. 삼, 삼수예요, 삼수.
오,
자, 여러분 얼마나 놀라워요. 아, 이미 기원전 사십 년 중반에 이십팔 수인 삼수를 쓰고 있죠?
그러네. 그러네.
놀라운 일입니다.
대단하네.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 그리고 오십사 년 이월 폐성이 하고에 나타남, 하고대성인데 바로 독수리 자리를 말해요.
음,
지금 오늘날 얘를 그 견우라고 하는 그 자리가 하고대성인데 여기에 나타났다는 뜻이에요.
음,
자, 그리고 유리 이사금 삼십일 년 혜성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자궁에 나타남. 자궁은 자미원이에요.
아니요.
동자미원, 서자미원 배웠죠.
네, 네, 네.
탈해 이사금 삼 년 유월에 혜성이 천선에 나타남. 이 천선은 오늘날 가을별자리의 페르세우스에 해당되는 자리예요.
음,
페르세우스, 카시오페아 자리 밑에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일성이사금 팔 년 구월 일식일을 맞고 십 년 유월에 형옥이 진성을 범했다 그랬어요. 형옥은 화성을 말합니다.
화성,
화성을 형옥성이라고 그래요. 진성은 뭐를 범했어요?
심,
이 진성은 수성일 수도 있고요. 수성을 진성이라고 표현합니다.
심 다른데?
예. 그런데 형옥이 진성을 범했다고 그랬으니까 뭔 말이에요? 화성과 수성이 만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수성이, 어,
두 개의 행성이.
어,
자, 그 다음에 벌유 이사금 팔 년 치우기가, 자, 여기 폐성 나오고 혜성 나오고 치우기 나오잖아요. 치우기라는 건 뭐냐면 혜성 중에서도 꼬리가 아주 긴 놈. 그거를 치우기라고 썼어요. 우리 치우천왕 물어봤잖아요.
음.
그래서 이 치우기가 각항에 나타났다 그랬지. 그럼 어디에요, 각항이?
강, 저강, 심, 강, 강.
예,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신라 말고 고구려로 한번 가봐요. 칠십육 쪽에. 자, 유리왕 십삼 년, 기원전 칠 년을 말합니다. 제가 계산해서 써놨어요. 비씨 칠 년. 형옥이 심성을 지키고 있다.
심,
화성이 심수에 왔다. 그런 얘기입니다. 심수.
심,
전갈자리에 방심미 그러잖아.
예, 예, 심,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왔다? 화성이 왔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화성은 행성이기 때문에 황도 십이 구경만 지나요. 그러니까 여기 이 심수의
아, 그,
그러니까.
안타레스가 안티 아레스라고 그랬잖아, 제가. 안티 아레스, 아레스가 화성이야.
음,
그 화성에 대항한다는 뜻에서 안티 아레스고 줄여서 아레스, 안타레스 그랬어요.
아, 안타레스가.
음,
왜 그랬냐? 화성이 거기를 가면 두 개가 거의 같아. 화성도 빨갛고 안타레스도 빨갛고.
이
음.
그래서 두 개가 만나면 불길한 징조로 점성술에서 봤어요.
황도니까,
아,
그런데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황도니까 두 개가 많다.
고구려 본기에 비씨 칠 년 정월달에 화성이 심성을 지키고 있다.
아,
그럼 지키고 있다 보니까 뭔가 근처에서 버티고 있는 모습일 것 같아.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기원전 칠 년 천문 프로그램을 돌려서 화성과 심수가 붙어 있는지 보면 돼요.
돌려봤어요?
이렇게 증명해 보니까 다 돼요.
네, 그니까. 진짜.
그러면
와, 대단한 기록이네.
일본인들이 말한 삼국사기 초기기록 불신론. 응?
음, 대단한 기록이네.
그래서 우리 삼국사기 초기기록 불신론이 나오니까 삼국사기 초기기록을 우리나라 학자들이 안 믿어.
아,
그러니까 고구려 태조대왕 오 년에 지금의 중국의 산서성 태원, 북경 일대 상곡 어양 여기를 쳤다고 삼국사기에 나와요.
아,
고구려 그 본기에. 아, 시간이 없어서 이걸 못 찾는다. 읽어주면 되는 이걸 인용하냐고 우리 국사책에 안 써.
아.
세상에 자국의 역사책에 실려있는 이런 것은 삼국사기 초기 기록 일본 학자들이 만드는 불신론 때문에 안 만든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저 같은 사람은 무슨 얘기냐?
대단하다.
삼국사기 초기 기록에 나오는 일식기록이나 이런 두 행성이 범하고 있다거나 만났다고 하면 실제로 돌려봐서 어, 똑같네.
그러니까, 대단하네.
그럼 이 기록이 사실이지 어떻게 불신이냐 그런 얘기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야, 정말 과학적인.
그러니까 제가 접근하고자 하는 방식이 삼국사기 초기기록 불신론을 이런 천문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네.
왜 중요한지 알겠죠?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길고 긴 과정 속에서 별자리 하나 이름 쓰고 그리게 하고 찾게 하고 그렇게 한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대단한
자, 그러면 우리나라 천문학자들이 천문학 백과에 실어놓은 저건 에이디 일 세기경의 하늘의 별자리다라고 했을 때 의문점. 에이디 일 세기경에 어떻게 이십팔 수가 나오고 이런 걸 다 했어? 믿을 수 있겠어? 라고 할 때 그러면 여기 이 지금 제가 조사해서 다 이제 올려놨고 또 어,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해석을 해서 옛날 위수와 묘수 관계를 해보면 그건 천년 전에 만들었다는 걸 확인함으로써 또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주고 그 다음에 정밀 연구진들이 컴퓨터를 이용해서 판독을 해가지고 일 세기경이다라고 했다고 하면 믿어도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이미 썼네, 이미. 그러네요.
와, 와, 어우, 소름 돋네.
근데 그 다음이 예를 들어서 태백주연 같은 거예요. 태백주연. 태백성이 낮에 관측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이제 다음에 또 삼국사기 때 역사에 가서 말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백제본기 나왔으니까 하나만 해볼게요. 백제는 온조왕 사십삼 년 기러기 백 마리가 왕궁에 드니 일관이 말하기를, 천문학자 관리가 등장해요.
음,
일관이라고 했구나. 천문관리를.
음,
그런데 환단고기 같은 데 보면 우리 천문학자를 감성관이라고 했어요.
음, 음.
감성관. 제가 그 한때 블로그에 감성관이라는 용어를 썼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쨌든 그런 다음에 달우왕 칠 년 사월 동방에 적기가 있었다. 오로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한반도에서 오로라 많이 나타났어요.
아, 아,
왜냐하면 이 지자기의 극이 이동해요.
음,
이동해서 우리나라 삼국사기에 보면 오로라 관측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 시기에 지금의 어, 캐나다나 이 아이슬란드나 이쪽 지역에서 오로라 볼 수 있잖아요.
어, 네.
그러면 그 시기에 그 극이 우리나라 북쪽 상공을 지나갔어요. 북쪽으로 위도가.
아,
그래 많이 나타난 거예요. 아주 중요한 거죠, 이런 것도. 그 다음에 기루왕 구 년 사월 객성이 자미로 들어갔다.
자미로 들어갔다.
삼,
자, 자미라는 건 자미원을 말하는 거예요.
자미, 자미,
자미원이니까 북쪽으로 들어갔다는 거죠, 이렇게 이 안으로.
음, 음, 음.
그 다음에 개루왕 십 년 백삼십팔 년 형옥성이 남두를 침범하였다. 자, 이제 형옥성이라는 건 화성이라고 제가
우리 아까 화성이라고 했죠.
아,
얘기했으니까
화성.
이거 여기도 황,
남도.
형옥성이, 화성이 남두에 들어갔어요.
황, 황도 맞네.
당연히 들어가요. 이게 엉뚱한 별자리로 예를 들어 이쪽에 있는 뭐 좌기 구로 들어갔다.
황도, 그지?
이거는 가짜예요.
아, 황도,
그치. 근데 여기 황도니까.
왜냐하면 행성들은 황도상으로 가야 되니까 이
황도상에 들어. 아,
음,
이십팔 수 이 영역에서 나타나고 그 별자리들이 언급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네. 그러네.
그러면 요 기록.
과학적이네.
자, 백삼십팔 년 천문 프로그램 돌려서 팔월에 형옥이 남두를 침범했으니까 화성이 바로 이 남두, 염소자리, 금, 남두라고 하면 남두 육성을 말하잖아요.
음, 네, 네.
궁수자리. 그 자리로 지나간지 확인해보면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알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뭐 궁금한 사람 남아요. 제가 여기서 시연해 드릴 테니까.
그쵸.
자, 여기까지 시간이 많이 돼서,
오, 와, 대단하다.
아이고야.
어, 했는데, 자, 이제 이 사학을 하시는 분들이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신뢰를 안 해요.
어우, 우- 우주가 소름이 돋네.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음.
자신들이 보는 사료 입장, 고정관념, 삼국사기 초기 기록은 믿을 수 없다라고 하면 그 고정관념 때문에 기존의 학계에서 서로 삼국사기 초기 기록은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인용을 안 하는 거지. 인용하는 순간
저도 황당복이라고 하는 거지.
학교에서 외톨이가 돼야 되니까.
황당복이라고 하는 거지.
바로 이런 식의 편견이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학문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제가 누차 얘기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편견이 있을 때 정말 그러는지 다양한 각도로 접근해보고, 아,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편견이 우리를 얼마나 우미하게 만드는지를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실인가를 확인해야 하는데 주류냐 비주류냐.
네. 음, 그렇죠. 들어온 풍물대로 쳐다보도 않고 해보지도 않고 아니다라고 하고 접근 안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논리적인 사실을 확인해야 하는데.
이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음.
그래서 여기 우리 특히 선생님들이 <laughs> 많으시니까 아, 우리 학생들에게 학문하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누차 얘기하잖아요.
아,
저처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이 나라에 얼마나 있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음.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하는 그런 영역, 연구자들, 이런 지혜를 모아서, 어, 모두 다 우리나라를 위한 학자들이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거기에 편견이 개입이 되니까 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하나는 주류고 하나는 비주류고 하나는 강단사학이고 한쪽은 무슨 재야사학이고 민족사학이고 막 나눠서 전쟁하듯이 싸우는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이건 이런 거 있잖아요. 저도 받았어요. 이거는 이거 사면 되잖아요. 음.
이렇게 접근하면서 열고 가는 것이 학문하는 자세다. 초정 박제가가 늘 그랬어요. 우리의 지식인들이 눈에 아교를 붙이고 그것도 모자라서 오칠한 눈으로 세상을 보고 있다.
가격을 괜찮.
그런데 그 분야가 학문하는 세계도 그렇고 관리도 그렇고 그러니 조선이 이렇게 가난할 수밖에 없다. 지금 현재도 똑같은 말을 제가 하고 싶어요.
음.
제발 학문하는 사람들은 아교를 칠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오칠로 한 눈으로 보려고 하지 말라. 세상을 싹 걷어내고 투명한 눈으로 보려고 해라. 그동안 누적되어 온 경험상, 관습상의 그런 편견, 전해져 오는 그런 그냥 일반적인 말, 그런 거 싹 무시하고 새로 접근해서 공부해봐라.
아는 게 아는 게 아니야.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가 아는 게 아는 게 아니야.